안녕하세요, RAPTOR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스마트폰 사용법으로 어, 꿀팁을 하나 어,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뭐냐 하면은요. 자, 여러분들이 어, 주변 지인이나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하면서 어, 솔직히 뭐 기다리고 있던, 기다리고 있는 문자도 뭐 있을 수도 있지만은 어, 원하지 않는 뭐 카톡 메시지나 뭐 그런 게 왔을 때 내용을 자세히 확인하고, 확인하고 싶은데 어, 상대방이 알아채지 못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, 한 번쯤은 어, 그런 걸 느끼셨을 거라고 어, 저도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도 어, 그럴 때가 있고요. 자, 그럴 때 상대방이 나는 이 메, 카톡 지금 메시지가 지금 저한테 지금 이십 통이 지금 와 있는데 어, 이거, 이거를 상대방이 알아볼 수 없게끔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어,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먼저 풀다운을 내리고요. 메뉴바. 자, 여기에는 지금 비행기 모드가 없는데요. 자, 비행기 모드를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비행기 모드가 있죠? 네. 이 비행기 모드를 하게 되면은, 자, 한번 눌러 볼게요. 네, 비행기 모드를 하게 되면은, 자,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. 지금 메시지처럼 전화, 그리고 메시지, 어, 모바일 네트워크 기능, 그리고 와이파이, 블루투스 모든 게 꺼지고요. 자, 한번 사용을 한번 눌러 볼게요. 네. 자, 지금 위에 보시면은, 네, 위에 상단, 자, 이걸 보시면은, 네, 블루투스까지 다 해, 해지를, 해제를 하고, 그리고 통화도 할 수 없게끔 돼 있죠. 네, 그리고 엘티이도 꺼졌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비행기 모드를 만든 상태에서, 자, 카톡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카톡, 지금 카톡이 지금 이십 통이 지금 와 있는데 메시지를 한번 볼게요. 아, 네, 김 부장님이 저한테 지금 메시지를 이십 통이나 보냈습니다. 네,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비행기 테스트 모드, 자, 네. 뭐 이 과장, 어, 고객사에서 급한 일이 생겼다고 하니 회사로 빨리 회사로 와줘. 뭐 지금 이런, 어, 메시지가 지금 여러 개 와 있죠. 네, 아주 급한 것 같은데요. 자, 이거는 지금, 어, 제 휴대폰에서는 지금, 어, 확인을 한 게 지금 없어, 이십, 이십 개라는 이 그 표시가 없어졌지만은 상대방 휴대폰에서는 확인을 안 한 걸로 나옵니다. 자, 한번, 어, 의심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꼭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분명히 될 거고요. 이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네. 자, 제가 이거는 한번, 어, 테스트를 다 해보고 지금 이거 리뷰를 하는 건데요. 자, 여러분들도, 어, 뭐 생활을 하시면서, 어, 이런 기능을 사용하시면 조금은, 어, 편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상으로, 어, 꿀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